야, 나 마이크 소리 엄청 소리가 없어져야 돼.
아, 시작됐어. 음, 어, 그래.
들어? 어.
응, 저기 켰어? 야.
안녕하세요. 영선중학교 학생 여러분. 다들 즐거운 점심시간 되시고 계시나요?
오늘의 점심방송을 맡은 박지원.
김태정입니다.
어, 먼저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뿐만 아니라 저번 주에는 별로 날씨가 좋지 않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번 주의 날씨는 대체적으로 밝지, 밝을 예정입니다. 그래도 약간의 구름이 낀다고 하는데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비가 올 수 있으니 우산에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처럼 날씨가 쌀쌀한 경우에는 짧은 옷 말고 긴 옷을 입어야 감기에 안 걸리겠죠?
그렇죠. 아무리 더운 날씨가 지속되더라도 오늘 같은 날이 있을 수 있으니 얇은 긴팔 하나쯤은 챙겨두는 센스가 모두 가지고 계시죠? 일단 오늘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노래를 하나 듣고 올 건데요. 위너의 신곡을 저희가 또 알려야 되지 않을까요?
위너 신곡의 제목은
아해입니다. 듣고 오도록 할게요.
뿅!
먼저 저희가 초대한 특별 게스트 소개하기 전에 안내방송 하나 할게요. 오, 오늘부터 일 학년 교복이 나왔다고 하네요. 교복을 안 찾아간 일 학년 학생들은 도서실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릴게요. 오늘부터 일 학년 하복을 입는다고 하네요. 교복을 안 찾아간 학생들은 도서실로 가서 찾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방송에 게스트가 왔는데요. 오늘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학년 이 반 과발부 이서진입니다.
와!
와!
여러분들이 방금 자기소개 하실 때 들으셨죠? 과발부입니다. 저희가 힘들게 모신 과발부의, 과발부 다니는 학생 이서진 학생에게 질문 몇 가지를 준비했는데 성실히 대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것은 많은 다른 학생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과발부에서 주로 하는 활동은 무엇인가요?
어, 일단은 해부를 한 달, 한 달에 아니라 일 년에 두 번 정도 하고요. 어, 발명 관련 대회들을 준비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교내 대회도 있었잖아요. 그것도 다 과발부에서 준비한 활동들인가요?
어, 과발부 학생들은 무조건 아이디어를 가지고 대회에 나가야 됩니다.
아하, 지원 학생은 과발부에 대한 질문 없나요?
어, 저는 과발부의 장점이 무엇인지 엄청 궁금한데요. 과발부의 장점이 무엇인가요?
어, 일단은 과학 발명뿐만 아니라 과학 관련된 활동도 많이 해서 과학에 대한 지식을 넓힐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발부의 앞으로 계획.
어, 일단은 앞으로 무장초등학교 학생들을 데리고 수업을 하고요. 이제 이 학기 때는 엘지 사이언스 대회 나가서 상을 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것보다 과발부에서 하는 멋있는 활동들이 많네요. 이서진 학생은 과발부에 들어가면서 어, 느낀 점이 어, 어떻게 느끼셨나요?
어, 과발부 들어갔을 때 해부 같은 거 할 때 재밌었고, 어, 과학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학년 학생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이 학년에서 유명한 분이시죠? 지니어스? 지니어스세요. 역시 과학에 대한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이서진 학생에게 모르는 과학 문제가 있으면 조금씩 물어봐도 될까요?
네, 물어봐도 되- 됩니다.
오늘 같이 게스트로 참여해서 방송을 해준 이서진 학생에게 감사의 박수를 전해드립니다.
아,
지원 학생, 저희가요, 이제 오월이 거의 중반쯤 됐잖아요.
네.
유, 유월 달에 어떤 행사가 있는지 아시나요?
어, 제가 듣기로는 유월 달에 영어 말하기 대회? 그게 있다고 들었어요. 거기서 무슨 활동을 하죠?
저희가 작년에는 영어로 된 팝송이나 그런 것들을 부르면서 대회를 진행했잖아요.
음, 금술쌤이 말씀하시길 어, 삼, 사 분 정도 영어 글을 써가지고 외워서 얘기를 한다고 해요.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영어 표현대회도 저희 학교만의 작은 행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날만큼은 영어에 대한 거부감도 없어지고 그리고 영어에 대한 호기심을, 호기심을 키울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학교 영선중학교 학생들도 많은 참여 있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요, 저번 주는 빙수라는 노래를 틀었죠?
네, 빙수야, 팥빙수야.
맞습니다. 저번에 그 노래를 들으면서 더위가 싹 날아갔는데요. 오늘의 더위를 날려줄 노래는?
어, 저희가 엄청 그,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맞아요. 저희가 쉬는 시간만 되면 이 노래를 부르곤 했죠.
어, 쿨의 애상을 듣고 가겠습니다.
약간의 더위가 가셨나요?
저희는 이 노래를 틀고 방송실에서 엄청 따라 불렀는데요. 듣기만 해도 엄청 신이 나네요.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날 입장에서 봤을 때 예전 노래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예전 노래가 더욱더 뭔가 익숙한 느낌이랄까요?
뭔가 저희 텐션에 더 맞는 노래인 것 같아서 자주 듣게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 자율 동아리가 있죠.
그게 통통 동아리였나요?
맞습니다. 저번에는 독도 동아리가 행사를 했는데요. 내일은 통통이라는 통일 동아리에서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어디서 하죠?
어, 이 학년 현관.
여자 기숙사 앞 계단에서 한다고 합니다. 많은 학생들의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방송실, 방송실 뒤에, 어, 우드라고 꾸민 걸 붙여놨는데요.
이 꾸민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어디죠?
어, 유-, 저희가 방송할 때마다 유튜브 스트리밍을 하는데 저희 과로사 에프엠 유튜브 사이트 들어가면 이걸 볼 수 있습니다.
과로사 에프엠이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과로사 에프엠 채널이 나오는데요. 그 채널에서 저희 학교에서 하는 모든 행사의 영상이나 그리고 저희가 월수금 점심방송하는 영상이 나옵니다. 많은 학생들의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오늘은 시간이 다 돼서 방송 마쳐야 되네요.
아쉽지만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 주에는 특별한 게스트가 멋진 연주회를 펼칠 겁니다. 모두 기대해 주세요. 이상으로 이 학년의 김표정.
박지연이었습니다. 안녕.